다음은 의사일정 제이십삼 항 안성 테크노밸리 추곡산업단지 조성사업 특수목적법인 출자 동의안을 상정합니다. 한기현 안전도시국장님 나오셔서 제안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전도시국장 한기현입니다. 연일 계속되는 의정활동에 노고 많으신 반인숙 의원님께, 의원님과 비롯한 의원님께 감사드립니다. 안성 테크노밸리 조성사업 특수목적법인 출자 동의안에 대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제안 이유로 안성 테크, 테크노밸리 조성사업은 우리시 산업 기반을 강화하여 주민소득 증대와 일자리 창출, 도시 균형 발전 및 지역 개발 촉진을 위하여 민관 공동 개발 방식으로 통하여 일반 산단을 조성하기 위한 사업으로 우리 시가 출자하는 특수목적 법인을 설립하는 사항이 되겠습니다. 이에 따라 지방재정법 제십팔 조 규정에 따라 특수목적법인 설립 자본금에 대한 우리시 출자에 대하여 시의회 동의를 구하는 사항이 되겠습니다. 사업 개요로 사업명은 안성 테크노밸리 일반 산업단지 조성사업이며 양성면 추곡리와 구장리 일원에 약 이십육만 평 규모로 이천이십삼 년까지 완료할 계획이며 총 사업비는 약 이천백구십팔억 원이며 특수목적 법인 설립을 위한 민관 공동 개발 방식으로 추진할 계획입니다. 추진 경위로는 이공일팔 년 십일월 십이일 우리시와 한화도시개발 간 투자 양해각서를 체결하였으며 지난해 십이월 이십일 경기도로부터 산업단지 물량을 배정받았고 금년도 삼월 이십이일 출자 타당성 검토를, 검토에 대하여 안성시 출자 출연기관 운영위원회, 운영위원회 심의 시 원안 가결되었으며 지난 사월 삼일 시의회 간담회 시 출자 동의안에 대하여 의원님께 사전, 사전 설명드린 바 있습니다. 출자자 지분 비율 및 출자 금액으로는 특수목적법인 설립 자본금으로 총 십억 원으로 이중 안성시 이십 퍼센트인 이억 원이며 한화도시개발 칠십오 퍼센트, 한화건설이 오 퍼센트가 되겠습니다. 참고로 우리 시는 특수목적법인 자본금 출자금 투자 외에 채무부담 및 미분양용지 매입 확약 등은 조건에 없습니다. 연도별 출자 금액으로 금년도 이억 원을 특수목적법인 설립시 자본금으로 출자할 계획입니다. 본 사업이 원활히 추진되어 지역 발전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동의해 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이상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한기현 안전도시국장님 수고하셨습니다. 전문위원 검토보고는 기배부된 검토보고서로 갈음하는 것으로 하고 질의답변을 실시하겠습니다. 배석하신 과장팀께서는 발언이 필요한 경우 위원장으로부터 발언권을 얻으신 후 직위성명을 말씀하신 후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위원께서는 궁금한 사항에 대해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박상순 의원님.
예, 에스피씨 설립은 안성시로서는 처음이기 때문에 어, 뭔가 새로운, 새로운 거에 대해서는 늘 두려움이 <laughs> 앞서고 <laughs> 뭐 하듯이 의회에서도 여러 좀 우려가 있었던 게 사실이었습니다. 음, 일단 지금 <clears throat> 채무부담 및 미분양용지 매입 확약 부분에 대한 거는 실무협약에 구체적으로 담아지게 되나요?
저, 그 채무 부담의 그런, 그런 부분이죠.
네.
그런 건 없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예를 들면 어, 초기 자본 이제 어, 이 여튼 오십억에서 십억으로 지금 다운이 된 것이잖아요.
예, 예, 예.
예. 어, 불구하고 곧바로 이제 그 어, 피에프 대출을 통해서 여튼 사업비나 이런 부분을 이제 계속 충당을 하게 될 텐데, 예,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한 어, 또 그 분양을 하게 되면은 이제 선입금 뭐 하-, 가질 것 같고 이자 일단 세이브 시켜가면서 뭐 이렇게 나름대로 진행을 하겠지요.
그렇죠, 예. 예.
예, 예. 근데 다만 이제 그것에 대한 지분을 우리가 일정 정도 갖고 있는 이상 그 피에프 대출 그 이자 부분에 대해서 혹여 여튼 이제 문제가 생겼다거나 뭐 했을 경우에 공동으로 책임 소지가 좀 뭐 기본적으로 좀 제기되는 거 아닌가 싶어서 일단 말씀을 드려요.
아, 아, 그런, 그런 건 없습니다.
예, 그러면은 전체적으로 그러한 보아, 내용을 포함해 갖고 세부 여튼 협약 내용에는 좀 그 명확하게 좀 담아주시는 게, 예, 이후 절차에서도 진행 절차에서를 감안을 해서라도 좀 필요하고, 어, 뭐 할 것 같습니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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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초 출발 선부 때, 선부터서도 어, 그런 의견을 제시했고 그런 조건이었었고, 에, 충청권 이남을 몇 군데를 짚어봤었거든요.
네.
충청권 이남에서는 에, 미분양 용지 부담에 대한 것도 아, 안고 가는 지자체가 있었습니다.
네.
근데 우리 시는 그런 조건을 안 하겠다라는 입장이고 지금도 그런, 그렇게 할 계획입니다.
예, 그렇게 이행을 해주시고, 더군다나 에스피씨이기 때문에 사업주가 여튼 사업부지에 대한 토지 매입이나 사용 동의율 뭐 이런 거에 상관없이 이제 사업부지에 대한 강제 수용이 여튼 가능하게 되어지는 것이잖아요.
네.
지금 이제 이전부터 오랫동안, 아, 저 여, 그 여러 번 지금 이야기가 됐습니다만 사업부지의 주택과 여튼 축사 부분에 대한 문제를 좀 합리적으로 여튼 이제 큰 갈등 없이 이제 해결을 해야 할 텐데, 이제 아직까지 축사 부분에 있어서는 뭐 관련 조례를 개정한다 등등 이야기는 있었으나 아직 이제 구체적인 움직임은 지금 없는 것으로 지금 보이고요.
네, 네, 예. 네, 네.
아직 뭐 의회에 상정이 된다거나 뭐 한 사례가 이, 뭐 그, 그렇게 하지는 않았기 때문에.
네.
그리고 지금 주택 부분에 있어서도 그 택, 그 뭐라, 뭐라고 하는 거죠? <laughs> 예, 예.
이주자 택지.
그, 그 이주택지를 여튼 이제 그 마련을 하는 걸로 지금 이야기가 되고 있는 것 같은데, 지금 현실적으로 지금 그것의 조정안을 그 해당 주민들하고 좀 협의가 되어지는 측면이 좀 있습니까?
예. 예. 네, 네. 지금 여쭙는 게 좀 몇 가지가 되는데, 첫 번째 관건이 이제 그 조-, 축사 관련 부분은 현재 그 조례 개정을 하기 위해서 입법 예고 중에 있습니다.
네. 아, 입법요가 됐습니까?
예, 예, 입법 저, 저 담당 축산과에서 조례를 안을 만들어서 현재 입법 예고 중에 있는 것으로 파악되고 있고요.
네. 네.
그다음에 주민들하고 지난 삼월 달에 한번 미팅을 하려고 하다가 주민분들이 좀, 좀 마음이 저항되셔서 못하고 다시 몇 번 접촉을 해서 다음 주 금요일 날 동네에서 주민들 모시고 본 사안에 대한 사업도 설명해 드리고, 또 현재 주민들이 걱정하시는 부분, 축사 부분이라든지 또 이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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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주에 관한 부분이라든지, 그다음에 또 보상, 또 관건이 좀 보상에 관한 관건도 좀 싸잡아서 좀 저희가 있는 그대로 진솔하게 설명을 드릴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그러니까 출자 동의를 한다라고 하는 것에 있어서는 이제 시가 공식적으로 예산 투입을 하면서 사업 자체를 어떤 공식화하는 게 되는 것이잖아요.
일단 첫 단추를 끼웠다고 봐야죠.
예, 예. 그, 그래서, 그래서 이제 오히려 조금 염려가 되어지는 것이 주민들 입장에서는 정당하게 어떤 보상을 받고자 뭐 원하실 것이고, 다만 이제 이게 그 출자 동의가 이루어지면서 이제 사업 절차가 진행이 되어 지-, 지고 더군다나 그 에스피씨를 통한 사업 방식 자체를 승인을 한 시로, 시의회로서는 가능한 여튼 이제 이게 주민들하고의 갈등을 이제 최소화하면서 주민의 입장에서 여튼 합리적으로 문제가 좀 잘 풀렸으면 하는 바람이 있는 것이죠.
네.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이게 저희가 동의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조정 여지가 거의 그 극과 극을 달리는 형국에서 이게 갈등이 빚어질 경우에는 저희가 지금 예산 출자 동의안 자체가 오히려 이제 그렇게 강제 수용이나 이러한 부분을 합리화하는 또 수단으로 이용될 수도 있기 때문에 조금 걱정이 됩니다. 그래서 오히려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시가 적극적으로 좀 나서 주시고 주민의 입장에서 좀 판단을 하셔서 어 좀 최종 좀 합리적인 방안을 좀 모색해 주시기를 꼭 당부를 드리겠습니다.
당연히 그렇게 해야 된다고 보고요. 이게 중간 단계라고 사업이 보시면 됩니다. 우리가 공영개발 사업을 하는 산단이 있고, 또 민간이 완, 민간이 완전히 백 퍼센트 하는 산단이 있고, 그 중간 단계가, 중간 단계가 이제 에스피씨 법인인데, 저 솔직히 전 의원님이 걱정하시는 그런 부분이 전 왕왕 민간 산단에서 벌어졌던 것이 없다고는 부인하지 뭐 않겠습니다.
네.
근데 이런 경우에는 좀 그나마 우리가 지분으로 참여해서 그런 부분에 개입을 할 수도 있고 또 충격을 완화시킬 수 있는 그러한 시스템이 되지 않을까, 전 제 생각엔 또 그런 일, 일말이라, 일말이나마 좀 안심의 장, 장치가 될 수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말씀하시는 부분 유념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 업체, 업체 측에서는 여튼 이주택집이나 이런 것들이 전체적인 이제 초기 자본 이제 조성비에 포함되어지기 때문에 이후 분양가에도 영향을 미칠 것을 우려해서 좀 소극적으로 나올 수 있을 개연성이 좀 있어 보인다라고 하는 게 이제 개인적인 생각이기 때문에 어, 특히 이제 시로서 어, 여튼 그 완충 역할을 하는 부분에 대해서 좀 적극적으로 좀 역할을 기대하고 요구하는 바입니다.
음, 다, 다행인 것이 이제 이게 그 시, 장기적, 장기 사업으로 표류되어 왔던 골프장 부지를 이용해서 하는 사업이기 때문에 그 지구 외에 그 인수받은 공, 그 공, 뭐야, 그 골프장 부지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건 저희 생각인데 그런 골프장 부지를 이용해서 유지를 남은 골프장, 골프장 부지를 이용해서 뭐 이주택지라든지 축사 부지라든지 좀 그런 부분을 좀 녹여내려고 지금 저희 실무부서에는 이렇게 디자인을 하고 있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물론 이게 그렇게 꼭 되, 되겠다는 얘기는 아니겠지만 이제 그런 방식을 유도를 해서 현재 물밑 작업에서는 어느 정도 이 긍정적인 시그널을 받았기 때문에 좀 그런 방식으로 유도를 하려고 또 그렇게 풀어내려고 이렇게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유원형 의원님.
네, 유원형입니다. 일단 이 하나 테크노밸리가 양성면으로 봤을 때는 뭐 전체적인 거로는 지금 반대하는 민원은 없는 겁니까?
아, 일단 현지 주민들은 이제 기본적인 생활 공간이 이제 변화가 오니까 이제 그런 부분에서 반대를 하시는 거고, 또 전체적으로 봐서는 이제 일부 주민들께서는 이거를 전 앵커로 해서 또 다른 양서면의 발전, 뭐 도로라든가 뭐 공공시설을 더 case by case로다가 더 해달라는 이 물 아래에 있는 그런 의견이 나오고 있는 거 있습니다. 근데
사월 이제 사월 십오일 날 이제 안성시 가축사육의 제한에 관한 조례가 이제 일부 개정안 입법 예고가 돼 있습니다.
네, 예.
여기 핵심 바뀌는 골자는 뭡니까?
일단 그 공공사업으로 인하여 이제 편입되는 그 축산농가는 다른 곳으로 그 지금 거리에 이 해당 그 하고 있는 면적만큼 부지를 만들어서 갈 수 있다, 이전할 수 있다라는.
근데 지금 이제 딴 이 축산 단체 분들의 뭐 종합 다 축산 단체 전부는 아닌데 일부 이제 그런 말씀을 하십니다. 뭐 그 사람 그러니까 거기 이제 뭐 일곱 농가가 여덟 농가 축산 그 소, 소죠 소, 소하시는 분들.
예, 일곱 분이십니다.
근데 그분들한테 먼저 조례를 그분들 때문에 조례 바뀌는 것도 있는 겁니까 지금?
그런 분들도 그 일반 논쟁인 것도, 일반 논쟁인 것도 있습니다.
근데 일부 지금 이제 축산 딴 단체에서는 물론 그분들한테 해준 것도 좋지만 지금 딴 분들도 지금 왜냐면 그 축사 적법화와 해당이 안 되고 막 이런 분들이 엄청 많다는 겁니다.
일반.
그러니까 그분들만 해줄 게 아니라는 거지. 본인들도 지금 <laughs> 생계형이고 힘들어 죽겠답니다. 그러니까
예, 얘기해 본 일은 이렇습니다, 의원님. 이 국가나 지방자치단체가 하는 공공사업은 지금도 벌어지고 있고 앞으로 계속, 계속 생길 겁니다. 근데 지금 그런 부분이 현재 빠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런 분들은 정말로 본인이 원치 않은 상태에서 이제 축사를 이전하는 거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구제하기 위해서 조-, 조례를 개정하는 것이고, 지금 말씀하시는 불법 축산 양성화는 또 별개의 문제예요. 그거는 별개의 문제로 처리될 사항이지.
근데 이제 그분들은 이런 사안이 있을 때 자기들의 어떤 것도 같이 좀 고충이 해결되길 좀 바라는 차원에서.
네. 아니요, 그, 지금 그분들 말씀은, 그분들에 대한 저 축-, 불법 축산 양성화는 대부분이 건폐율 초과라든지 남의 땅을 침범하겠다든지 국유지를 침범하겠다든지 그런 상황입니다.
근데 이제 그분들 같은 경우는 한, 네.
근데 그런 부분, 그런 부분들은 땅을 매, 추가로 매입을 해서 거-, 용적률을 맞추든지 건폐를 맞추든지 또 자기가 깔고 있는 국유지를 용도 폐지해서 매입하시면은 해결될 문제예요. 이거 굳이 조례를 개정 안 해도 풀어낼 문제이기 때문에.
이제 <laughs> 이거하고 좀 본하고 좀, 좀 벗어난 얘기인데 이제 계획 관리를 제조, 그러니까 관리적으로 세분화하면서 예전에 이제 공장들도 이제 보존 관리로 됐다가 민원 들어와서 이제 계획관리로 다 바꿔줬습니다.
예, 예. 네.
그리고 그 공장에 인접한 필지는 그 일정 면적은 제가 뭐 그 면적을 잘 기억이 안 나는데 그 인접 필지는 다시 이제 공장으로 해서 계획 관리로 바꿔줬고, 그러니까 지금 같은 경우 한 분은 축사 양기하시는 분은 그 검표를 마칠려다 보니까 인근 필지를 인접 필지를 사서 거기서 해달래도 그게 허가가 안 난다는 겁니다.
예, 예.
그래서 어, 그런 건 조금 아마 뭐 이거, 이거 하나 테크노밸리하고 좀 별개인데 그런 거는 조금 그런 분은 구제받을 수 있는 방법이 있지 않나. 그리고 이제 그분들은 또 그럽니다. 상대적으로 이제 그분들이 이제 정확한 근거 없이 말씀하잖아. 아, 용인은 다 어떻게 해서 해줬다는데 안성만 안 된다고 뭐 그럴 일은 없겠지만, 그래서 어쨌든 이 상황 이거 하나 건하고 좀 틀린 얘기지만 그분들이 얼마 안 남았잖아요. 기간이 올 칠월까지입니까 구월까지입니까? 그래서 좀 그분들의 고충도 뭐 좀 이번에 같이 어떤 그 조례 개정에 좀 반영이 될 수 있다면 좋고, 아니더라도 그분들이 상대적으로 더 박탈감을 느끼시고 아 왜 저기만 해주나 우리는 안 해주고 뭐 그런 게 없도록 좀 그런 어떤 만전을 기해 주십사 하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 예, 참고를 하겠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황진택 의원님.
네, 황인태 의원입니다. 뭐 공교롭게도 세 분 국장님을 다 오셨네요. 지난번 회기 때 제가 물었습니다. 이게 공익사업이 아니냐. 공익사업도 말씀하셨잖아요. 분명히 이 자리에서. 근데 지금 기존 조례에 대해요. 공익사업을 위한 토지 등의 취득 및 보상에 관한 법률에 따라 축사를 가축 제한구역으로 이전한 경우에는 제한구역에 사용할 수 없는 별도 조항을 만들어서 했어요. 그 답변 받아오는 답변도 안 받아왔잖아요. 그래서 게 제가 어차피 우리가 가야 할 길이라면 가야 되겠지만은 첫, 첫 단계에서부터 의회 와서 당당하게 얘기를 했잖아요. 공익사업입니다. 근데 이번에 왜 축사, 거기 때문에 축사 제한, 가축 사육 제한제를 다시 입법 예고하는 거예요? 말도 안 된다고 봅니다. 그것도 더군다나 국장님 그걸 들고 다니시더라고요. 의원님 이거 해야 됩니다 하고. 안성시 현실이에요 이게. 우리가 어쩔 수 없이 사후 동의안 동의했습니다. 했더니 벌여놨다가, 에? 그때 뭐라고들 말씀하셨냐고요. 사후 동의안 그 보류됐을 때. 정말 이 사업할 때요 꼼꼼히 해서 정확하게 답변해 주시고 이렇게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이제 이거예요. 지금 우리 지금 우석진 시장님이 저가산단 저 공약을 했습니다. 뭐 지금 분양가를 어느 정도 예상하는지 모르지만 분양가가 어느 정도 예상하시는 거죠?
네, 도시개발과장 이우성입니다. 어, 이분들이 제안은 제안할 때 어, 제안은 백이십구만 팔천 원으로 다 평당 백이십구만 팔천 원으로 제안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네, 알겠습니다. 백이십팔천 원이요. 우리 동안공단 그 분양가 얼마였습니까?
동안군단이 백, 백삼십,
약 백육만 원, 백, 백십만 원 정도 평균 정도.
백, 백십, 백십팔만 원입니다.
네, 됐습니다.
네.
일단 차이가 한 십만 정도 나고요. 물론 그동안 땅값도 오르고 다 올랐으니까 올랐다고 생각합니다. 그다음에 우리 시장이 추구하는 저가산단에는 정 위배되는 거고, 더군다나 저가산단을 공약으로 했던 시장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우리가 시를 대서 특수목적 법인을 해주는 거예요. 신중히 접근해야 됩니다. 자칫 잘못하면 시장의 공이 아니라 시장의 공약에 먹칠할 수 있는 게 나옵니다. 저가산단 공약했잖아요. 우리가 십일을 투자해서 지금 특수목적 법을 만드는 거잖아요. 그러면 그게 저가산단은 아니다. 이제 이런 말씀 드리는 거고요. 그 다음에 지금 우리가 그 목적, 저 특수목적법인 저 자본금 오십오로 지금 십오로 줄었습니다. 십오로 준 배경이 지금 어디에 있는 겁니까?
어차피 이 자본금의 규모 문제는 예, 법인 설립의 요건이지 그 규모의 문제는 아니라 생각합니다.
아니 그러니까 처음에 그렇게 말씀을 하셨잖아요. 네. 그렇게 묻는 거 줄었으니까 묻는 거예요. 거기에 대해서만 답변하시면 왜 줄였냐? 줄인 이유만 얘기하면 되는 거예요.
네, 답변 드리겠습니다. 어, 우선 그 출자를 해서 잘못됐을 때 그 출자 재정 손실을 일단은 최소화가 됩니다. 최소화가 되고요. 또한 그 행정 절차, 행정 절차의 단축이 됩니다. 그 이제 출자 출연법에 의해서 그 출자 금액이 삼억 어, 이상이면 도의 심의로 받게 되는데요. 이하면은 자체 심의로다가 만료가 되기 때문에 어, 행정 절차의 단축 기간을 단축을 했습니다. 주 목표는 그겁니다. 어, 두, 두 가지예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지금 그 과장님 얘기를 종합해 보면 사업 기간을 좀 축소시켜줬다, 행정 절차를 그런 의미로 받아들여도 되는 거잖아요.
네. 네, 그렇습니다.
그죠?
네.
그 늘상 안성시가 제가 주장하는 게 이제 그런 겁니다. 다 기업 편의주의다. 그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는 거고요. 그 다음에 지금 뭐 지금 거기는 축, 저 반대대책위원회 구성됐다고 하고요.
네.
네, 실제 만나보기도 했고, 이제 보니까 거기에 있는 주택 열 가구하고 축사 일곱 가구가 이제 문제가 됐던 거잖아요. 그러면 이제 이분들이 어차피 보상을 많이 해주면 더군다나 분양가는 뭐 원가는 올라갈 것이고 덜 받으면 좀 줄어드는 그런 경우지 않습니까? 이게 되게 이해가 상반되는 그런 관계가 지금 된 거고요. 그죠? 어차피 보상 많이 하면 분양원가 높을 수밖에 없잖아요.
근데 그 보상을 많이 준다는 자체가
네. 근데 왜 그러냐면 여기에서 계획한 것보다 틀어질 경우에는 보상원가, 저 분양원가 높아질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의원님, 저 분양 단가에 대해서 제가 좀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예, 매번 좀 분양 저 저가 산단, 저가 산단 때문에 이제 말씀을 많이 해주시는데요.
아니 요거에 대해서만 네.
예.
답변해 주세요. 저가 산단을 들라고 하는 얘기가 아니잖아요. 그 다음에 저희가 지금 사후 동의안도 제출했습니다. 채무 부담에 관한 것을 어디에다 명시하는 거죠? 서면 어디로 받아야 할 거 아니에요. 어디에다 명시하냐 이거죠. 출자금 외에 채무 부담이 위반 용의에 매입하기 없다는 조건을 어느 서면에다 명시하냐 이거죠.
저희가 그 절차, 행정 절차를 보시면요, 어, 저희가
아니, 절차 얘기 좀 어, 어떤 서류에다 명시하냐 그것만 얘기해 주시라니까요.
저기입니다. 그 저기를 할 건데 주주 협약을 앞으로 체결을 하게끔 돼 있습니다. 주주 협약을 체결하는데 그 이제 자본금이라든가 출자 서로가 금액이라든가 절차상 이제는 저희가 이제 앞으로 조례도를 조례도 제, 제정이 돼야 되는 거고요.
아니 다른 얘기 하지 마시고요.
또한 주주 협약을 체결을 합니다.
주주, 주주 간 협약서에다 하겠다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그럼 그게 법적 효력이 있습니까?
그럼요, 다 협약 법적 효력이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 자꾸 다른 이유 대지 말고 묻는 것만 답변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결국은 어찌됐든 간에 기업 편의주의 때문에 이거 행정 절차도 간소화지고 출자 비율도 주-, 저 비율이 아니라 금액도 줄였고 다 그랬다는 거 아니에요. 맞죠?
아, 이거 기업 편의주의가 아니고요.
네.
기업 편의주의가 아니고 이제 행정 절차를 축소하고 기간을 축소하고 또 십억에서 이억을 십억은 그만큼 우리 시에 대한 리스크가 줄어드는 거고.
그 아니, 아니 국장님한테 물은 게 아니고요. 예, 국장님 됐습니다. 그 다음에 그때 언성을 높여가면서까지도 이 얘기를 했습니다. 그렇게 당당하게 이런 사람들이 왜 이걸 고치고 합니까? 그래서 어떤 사업을 하든지 꼼꼼히 계획하고 하라는 거예요. 예? 하려면 해보고 제대로 해보고 안 하려면 말해버려야지. 이리 속이고 저리 속이고 하지 말라는 겁니다. 의를. 이상입니다.
의원님, 저기 과정에서 좀 설명이 부정확한 게 있으면 이해를 해주시고 앞으로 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자리에서 큰 소리 본인이 답변을 했잖아요. 이 서류를 받아달라는 게 왜 안 받아줬습니까? 그리고 이제 와서 조례를 왜, 왜 고친다고 하는 겁니까?
다시 그쪽 그 축산 관련 단체에 좀 전달해 달라는 말을 제가 까먹었는데요. 그 조례 개정하면서 그분들한테도 이렇게 좀 설명이 충분히 돼서 어 그분들도 좀 인지도 하고 오해가 없기 없게끔 이렇게 좀 그러니까 그분들의 요구가 좀 많이 좀 설명을 해달라. 본인들도. 그래서 제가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거기다 그 입법예고했는데 의견을 달아라. 그리고 또 자리가 되면 또 설명도 하고 듣고 이렇게 의견 저기 하시라고 그랬으니까 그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담당 부서에 연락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또 다른 질의하실 의원이 계십니까? 없으시면 바로 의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이십삼 항 안성 테크노밸리 추곡산업단지 조성사업 특수목적 법인 출자 동의안을 원안대로 의결하는 데 있으십니까? 이의 없으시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